안녕하세요. 어쩌다정원카페입니다. 자, 오늘은 지난번에도 하나 뽑아냈는데 오늘 또 하나 뽑아내야 돼요. 아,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문그로우, 문그로우를 사왔는데 이렇게 다 이제 말라가고 있어요. 얘도 그렇고 이 옆에 얘도 그렇고 이 옆에 얘도 그렇고 옆에도 그렇고. 왜 그럴까요? 왜 그럴까요? 여기 세 번째도 마찬가지. 세 번째도 이렇게 말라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들이 문그로우를 되게 좋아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문그로우가 이렇게 있거든요. 잘 자랐죠? 그러니까 저희들이 조그만 걸 사가지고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어 크게 어 굉장히 조그만 걸 사가지고 어 이만큼 키워냈는데 어 얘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어 말라가고 있어요. 같은 경우는 어 여기가 좀 너무 겨울에 휑해 가지고 여덟 그루를 심었거든요. 근데 지난번에 하나 이쪽에 있던 거 하나 파냈던 영상이 하나 있을 거예요. 근데 이번에도 보니까 올 여름을 지나면서 또 다 말랐네요. 어, 안 되겠다, 이제 이건 너무 보기도 싫고 그래서 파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두고 보고 내년에 다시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좀 안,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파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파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이렇게 막 말라가 있잖아요.
네.
어, 도저히 안 돼. 마음 아프죠?
네. 아픕니다.
어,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나무를 샀으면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어 가지고 여기서 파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이게 아직 뿌리 활착도, 네.
물이 아직 안 된 것 같아. 음, 활착도 안 되고.
그 옆에 목수국은 좀 조심해 주세요.
응. 네.
어차피 파냈는데 지금 발로 밟았어요.
자, 바로 그냥 바로 올라오네. 뿌리가 활짝 전혀 안 된 거예요, 지금.
네.
자, 보면 여기 이렇게 쭉, 아이고, 예, 예, 바로 아이고. 뿌리가 지금 별로 거의 올라가지 않았잖아요, 지금. 아마 가장 큰 원인은 너무 빨리 심었던 것 같기도 하고.
빨리 심은 게 아니라 좀 늦게 심은 거죠.
아, 늦게, 아, 그랬었나?
예, 봄에, 봄에, 늦봄에 심어서, 늦봄에 심어서.
아, 아, 맞다, 맞다. 초봄에, 늦봄에, 늦봄에 심은 게 그때 한 몇 달 정도 심었나?
네.
한 오, 사월, 사월 후반부에 심은 것 같다, 맞다.
거의 사월 좀 넘어가서 심었던 것 같아요. 음. 네, 예.
초에 아니었다. 삼월 맞까, 삼월이었는데.
네. 초에 좀 심었으면 괜찮을 건데, 그리고 오, 오, 올해 또 가물다가, 예, 또 이렇게 장마가 오고, 음, 해서, 해서.
그래, 맞아, 맞아. 그랬다. 늦게, 늦게 심었고, 가무, 많이 가물고, 장마 오고. 근데 이제 뿌리 활착이 안 되니까, 어, 여기 다 이렇게 뭐 문제가 돼가지고.
네,
근데 얘만 그러면, 아, 그러려니 해요, 내도. 근데 우리가 이쪽에 있는 라인이 물이 좀 많이, 저쪽에, 저쪽도 물을 주니까 물이 좀 이렇게 주기 힘들잖아요.
네,
그런 경우가 있어서, 아, 물 때문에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데, 결국 저쪽에 있는 나무 똑같아, 지금. 이 나무 자체가.
네.
그래서 얻은 결론, 나무는 절대 큰 거 사지 말자.
<laughs>
그러니까 큰 거 사가지고 내가 저, 저쪽에 있는 것도 큰 거 사가지고 활착이 안 돼가지고, 어, 나 죽은 것도 몇 개 있었잖아요.
우리 맞아요. 네.
근데 작은 애들은 여기다 뿌리 활착해가지고 잘 심더라고요. 그래서 정원 관리는 해보니까 뿌리, 뭐야, 큰 거 빨리 조성, 조성해가지고 하는 것은 위험이 좀 우리가, 저희 같은 경우 이렇게 나무를 잘 많이 알지 못하잖아요.
<laughs>
나무 조경하시는 분들은 관리 잘 하겠지만.
진짜 우리 옆에 조금 조금이 사가지고 이렇게 컸는데.
네, 그리고 이런 애들 잘 크잖아요.
네.
그래서 나무 심을 때는 큰 나무 심자 다 그래요, 지금.
그래서 이렇게 돈 아깝습니다.
돈 아깝습니다.
커피를 얼마나 팔아야 되지? 여덟 개.
<laughs> 얼마나 팔아야 돼? 근데 그때도 좀 가격이 싸다 그랬거든.
맞아요.
어.
한 사, 오만 원 좀 더 싸서 여덟.
저희들이 이제 경험해 본 바로는 그런 것 같아요. 큰 나무는 실패 확률 너무 높다.
큰 나무는 이제 가을 정도에 이식하는 게 좋겠다.
심을 때, 어, 어, 봄에보다도 가을에, 어, 어, 아예 초봄에, 어,
예. 네. 봄에는 이제 초봄에 심자. 예. 우리가 늦봄에 심었던 것 같아요.
늦봄에 심었던 것 같아.
어차피 이제 이런 나무들이 뿌리 활착이 되려면 좀 많이 신경을 써야 돼요.
음. 근데 여쭤보고 싶은 게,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흙이 이런, 이런 상태에서, 물론 얘가 잘 자랐잖아요. 지금 이런 상태에서도.
아이, 그럼.
우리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야.
맞아, 없어.
맞아, 없어. 이제 여기 와서 뿌리 활착이 안 된 거지.
그러니까 날씨 탓과 네.
날씨 탓과,
나무 죽이는 거 그렇게 많지 않은데 우리는 나무를 죽였습니다.
그러니까 나무를 죽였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완성해야 됩니다.
반성합니다. 응.
아이고, 아이고.
그대로야, 그대로. 뿌리가 하나도 안 나왔어. 뿌리가 하나도 안 나왔어. 와, 미치겠다, 미치겠다. 아이씨, 뭐야, 이게. 어, 이게 다 죽었잖아. 옆에 완전히 시커멓잖아.
네.
하,
분명히 그냥 아주 대충 심은 것 같아요. <laughs>
전혀 뿌리가 없어. 아니, 잘 심었어. 나도, 나도 심는 거는 어차피 뭐 갖다 심는 거니까.
좀 털어내고 가요.
정원 에바 얼마나 잘 자랐어. 네, 얘 하나 작게 심은 거는 얘 큰, 큰 거 심었잖아, 이거.
얘, 예. 아, 우리 큰 거 심은 거 또 저마는 거 봐봐.
어.
내가 이제 하는데 나는 거의 죽은 적이 없어. 저기 문글로 저쪽에 있는 애들.
음. 음. 근데 얘도, 얘도 그렇지, 지금. 얘는 좀 뿌리 내려올 것 같아. 얘.
얘, 근데 얘가 조금 많이 망했어요.
음. 어, 얘, 얘도 그렇지, 지금.
얘가 망했어.
어, 얘도 그렇지. 어, 얘도 뽑아내자.
예, 얘가 망했고, 그리고 또 저기에도 두 그루가 있는데, 어,
어, 어. 저기 두고 있는데, 아. 쟤도 지금 거의 다 말라가네.
어, 여기, 여기 봐봐. 얼마나 멋있어.
그래, 그 옆에는 엄청 멋있잖아.
얘도. 얘도 지금 잘 컸지.
어. 얘도 뽑아내야겠지?
내가, 내가 이렇게 실패한 거는 나무 큰 거는 별로 없었는데.
아, 다, 싹 가져올게요. 아, 참.
아니, 조금 마르면 막 꼭 잡고 자꾸 그런 사람이 있어서.
그러니까, 내가, 내가 죄인이다. 심자고 그냥, 빨리 심자고 막 했던 건데.
아니, 우리 문글로가 여기, 와, 엄청 이뻤는데.
요, 잘 키웠는데 이 미터 넘는 것 같아요.
내가 죄인이야, 내가 죄인. 나
<laughs> 그렇죠.
결단력 있는 게 결단력. 그러니까 이왕 뭐가 안 되면 빨리 뽑고 다른 걸 심어야 돼. 그래 그 심는 기간이 있거든. 근데 이걸 계속적으로 이걸 할까 할까 하면 시간만 가거든. 정원관리는 결단력. <laughs>
너무 부지런해요.
어. 딱 보고 나서 이게 아니다 싶으면 바로바로 해가지고 다른 걸로 대체를 해야 돼. 봐봐, 여기도 그냥 쑥 넘어가잖아.
네,
어. 요, 뿌리도 없어.
맞습니다.
아이고, 어떡하냐.
이게, 이게 혹 나오니까 이상하다.
음, 저기는 그걸로 해놓자고. 그 목, 목수국 같은 거. 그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자고.
뽑고 꼬맹이들로 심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나무가 죽어, 나무가 죽었습니다. 죽은 나무들 저희들 관리하면서 했던 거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다른 거, 작은 나무를. 뭐. 자, 어, 지난번에 파냈잖아요. 오늘 연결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난번에 파내고 나서 여기, 여기 있는 문글로우들 다시 가져왔어요. <laughs> 문글로우를 너무 좋아해서 그러나? 어, 이것은 이제 올해 초에, 아, 그 저희들 집 앞에 정원에 심었던 건데 어느 정도 잘 자랐네요.
<laughs>
여기다 여기도 흙도 좋고 그래서 그 앞에 있는 것을 이제 이쪽으로 가서 옮겨 심어서, 아, 작은 거부터 조금 천천히 올라오게 만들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가져왔습니다. 이걸 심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어차피 어쩌다 정원 카페는 기록에 남기는 거기 때문에요. 나중에 이제 이게 몇 년 지나고 나서 그때 심었던 게 이렇게 자랐다, 이렇게 기록을 남기려고 합니다. 여기 보면 이게 아까 비었던 공간들 이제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놓고요. 잘 자랐어. 이게, 이게 세종식물원에서 사온 거지, 이게?
네.
어, 그쪽이 좋더라고.
<laughs>
어, 여기 이거 하나.
네.
그 다음에,
크기가 좀 다르네. 뒤늦게 산 거는 좀 더 크구나.
아니, 같은 거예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같은 거 옆에 줄을 심었어요. 이쪽 거 제일 가위로 얘가 좀 작으니까.
그러구나. 맞아.
얘도 가져가고.
네.
그 다음에 얘가 좀 크니까, 오케이, 오케이, 크니까 메인 중앙, 중앙을 얘가 잡고.
그러네. 그 사, 그 사이에 많이 컸다.
괜찮아요? 어, 많이 컸어. 예.
응.
이렇게 커야 된다니까. 이쪽 것도, 이쪽, 이거.
이거 뒤에 심어보겠습니다. 어때, 반드세요? 사장님 어떻습니까?
네, 반듯합니다.
반듯합니까? 네. 자, 물 주고 위에다가 거름 좀 주고. 지금 거름 주면 안 되지?
물을, 네, 물을 채우고 할 걸 그랬네.
응?
그지?
물? 아니 지금 물이? 물 좀 이따 위에다가 파가지고 많이 주면 돼요. 아, 물 주고 할까요?
어. 아니, 근데 왜 왼쪽으로 좀 더 치우친 것 같아요.
이쪽으로 치우친 것 같아요.
예.
오케이. 아니, 팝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 그게 아니고.
물 좀 가져올게요.
예.
이거 어쨌든 우리 한 거. 자, 이게 이 정도면 괜찮겠나? 이 정도면?
네.
어때? 괜찮아?
좋습니다.
아, 좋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떨어졌습니다. 이거 너무 기운 것 같은데?
더 길었습니다.
어때요?
네, 됐습니다.
됐습니까? 심을 때,
<laughs> 아이, 넘어지고 그래.
응? 심을 때 잘 심어야지.
혼자서 넘어지고 그러구만.
안 그러면 딴 데랑 안 그러면. 자, 자, 또 물 줄게요. 이걸 심는 이유는 얘는 이제 어차피 여기, 예. 셀렉스 같은 경우는 가을 되면 비춰보, 비춰줘 볼래요? 보면 안 비춰줘도 보면 영상 찍을 때 셀렉스 같은 경우는 가을 지나고 나면 겨울에 아무것도 없이 낙엽만 있거든요.
죽어.
이런 상태에서 있다 보니까 여기 횡해져요. 그래서 사, 사철, 사계절 할 수 있는, 어, 이렇게 뭉글로든가 사철, 사철 한번 심어줘야지 그러니까 정원이 횡하지 않으니까 심게 됩니다.
네.
자, 가볼까요? 으차차차차차. 자, 어때요? 안 드세요?
완전 바나나입니다.
아, 전문가는 완전 전문가. 좀 해놓고, 여기다가 이렇게. 안 드세요?
네.
오늘 또 비 온다니까 심어가지고 심어주고 이거 좀 빨리 활착이 돼야 되겠네. 얘는 안정할 것 같아. 어. 얘는 안 줘.
얘도 만약에 죽으면 어떡하죠?
안 줘. 절대 안 죽어요. 내가 심어본 가락이 있지, 사람은. 자, 됐어, 반드세?
네, 네.
음. 십오 분 갈아 있었어요. 지금 이, 이, 이 정도는 안 죽어.
네.
음. 너무 큰 거 사면 안 좋고, 방금 같이 이 정도
죽으면, 죽으면, 어, 왼쪽으로 돌려, 더, 더 돌려주세요.
한 바퀴만 돌리면 되죠.
더 돌려주세요.
응?
조금만 더 돌려봐봐. 오른쪽으로. 응. 그럼 왼쪽이잖아. 응. 왼쪽, 오른쪽이 안 되구만.
됐습니까?
네.
어, 카페 문그로우 너무 큰 것들 사왔는데 실패 사례.
음, 실패.
어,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죽었던 걸 갖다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너무 큰 것보다는, 큰 것보다는 좀 이렇게 이 사이즈 정도, 아마 내년, 내년 정도 되면 저렇게 자라지 않을까 저 정도.
네. 네. 우리 이거 얼마 주고 샀더라?
어.
사만 원?
사만 원, 사만 원.
음, 그죠.
사만 원 샀던 게 일 년 키우니까 이 정도 올라왔어요.
일 년 안 키웠어요. 한 육 개월 정도 더, 음, 키웠어.
육, 육 개월 정도 키우니까 이 정도. 어, 일 년 안 됐죠. 오래, 오래 심었으니까.
네.
집 앞에다가 심어놨다가 집 앞에 있는 거 그냥 갖다 옮겨 놨습니다.
네.
자,
네. 네. 마무리해 주세요.
자, 어쩌다정원카페 병원 일상을 기록합니다. 이번에 나무를, 큰 나무를 사가지고 심었는데 앞에 영상에 보시듯이 아주 실패했어요. 그 이유는 아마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, 결국 나무 큰 거 사가지고 실패하기보다는 차라리 작은 것들을 심어서 커나가는 과정을 보는 게 나을 수 있겠다 싶어요. 어, 저도 이제 집 앞에다가 조그만 나무를 이렇게 사다가 했었거든요. 그래서 한 반년 키우다 보니까 이 정도 이제 컸네요. 조금씩. 어, 그 큰 것을 이쪽으로 옮겨서 좀 심어봤습니다.
네. 네.
문글로우도 많이 있고, 위에 우리 어쩌다 정원 카페 어디가 있죠? 충남 아산에.
충남 아산에 있습니다.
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어쩌다 정원 카페 가야 되는데 왜 플라워돔 가냐고.
<laughs>
<laughs> 카페, 어쩌다 정원 카페하고 카페플라워돔 똑같은 겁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She's stuck inside my mental. She got a body like a temple. Even though she drives me crazy, I tell everyone that's my baby. She's pretty like a four K sunset. Blue-eyed baby from the Midwest. Body so bad when she undressed. If I was your ex, I'd be upset. Little did he know I was up next. Big brown boy with the big flex. I know that you know I'm the one. She's stuck inside my mental.